고친대요. 우리 성경은 무슨 책이냐? 기독교는 크게 두 가지를 믿는 종교입니다. 그 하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세주로 믿는 그런 종교예요. 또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믿고 떠돌아다니는 그런 이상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천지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에요. 오늘은 성경이 얼마나 우리에게 놀라운 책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성경에 대해서 극찬한 사람들의 예찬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 링컨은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성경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고 믿는다. 구세주의 모든 선한 것은 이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된다 그랬어요. 또 영국의 글래드스턴 경은 나는 현대인의 위인 95명을 알고 있는데 그 중에 87명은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다. 성경은 그 기원이 특별하여 다른 것과는 비교가 안 된다. 그렇게 말했어요. 또 패트릭 헨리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은 지금까지 인쇄된 다른 모든 책을 합한 것보다 더 큰 가치가 있는 책이다. 그렇게 했어요. 또 존 뉴턴은 성경에는 인간의 어떠한 것보다도 가장 확실한 진리가 있다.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찬하고 이렇게 이 성경을 극찬하는 이 성경이 과연 어떤 책이라 그렇습니까? 그 하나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장로교의 첫 번째 신조는 신구약 성경은 정황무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과 본분에 대한 유일한 법칙이다 그랬어요. 우리 모두는 이 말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왜 믿습니까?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글을 읽고 아, 정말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그래서 그 감동으로 쓴 책이 성경이에요. 베드로후서 1장 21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라 그렇게 말했어요. 또 성경이 일반 책과 다른 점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잘못된 것이 없고 변하지도 않고 또 세상 끝날까지 믿고 지킬 진리의 말씀이 바로 성경인 것이에요. 바로 성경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귀한 책이에요.
어거스틴은 성경은 하늘로부터 온 한 통의 편지다 그랬어요. 누가 보낸 편지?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보내신 편지예요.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철학자는 성경은 하나님의 위대한 연애 편지다 그랬어요. 거기에 재미있는 비사가 있는데 연애 편지는 단순한 문자가 아니다. 연애 편지는 읽으면서 그 애인의 얼굴을 바라보는 듯이 읽어야 된다 그랬어요. 옳은 말씀이에요. 어떤 목사님이 미국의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이야기입니다. 당시에는 한국 학생이 몇 사람 되지 않았을 때인데 이 학교에서 함께 공부하는 한국인 학생 가운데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부인을 데려오지 못하고 혼자서 유학을 온 사람이 있었대요. 신혼 때라 한창 깨가 쏟아질 그런 기간인데 부인을 남겨두고 떠나왔으니까 아마 아내가 그리워서 못 견딜 그런 지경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학생은 강의 시간에 강의가 신통하지 않냐면 언제든지 부인이 쓴 편지를 꺼내서 읽어보곤 했는데 얼마나 편지를 여러 번 읽었는지 편지를 옆에 있는 학생이 빼서 보니까 그 편지 내용이 다 나달나달해서 읽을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쓰여졌더래요. 그래서 아주 글씨가 엉망이라고 그랬더니 아이고 그러면서 내용은 잘 모르겠고 내가 이 글씨가 너무 엉망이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편지를 도로 뺏으면서 음악을 전공하는 사람 치고 그 정도 쓰면 얼마나 잘 쓰는 건데 그렇게 말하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도 자기 마누라 편을 들어서 그렇게 말한 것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뭘 그렇게 열심히 보냐고 했더니 그 편지를 손에 들고 있으면서 생글생글 웃는 아내의 얼굴이 떠오른다고 하면서 그 목사님 하는 말이 연애 편지는 이렇게 봐야 된다고 그렇게 말했대요. 연애 편지 속에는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읽을 때는 좋지만 그런 마음이 없이 왜 이걸 이렇게 썼냐, 왜 맞춤법이 틀렸냐, 왜 글씨가 이렇게 엉망이냐 그렇게 비판하면서 읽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 성경을 읽을 때도 우리가 그렇게 읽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성경을 읽을 때 연애 편지를 읽듯이 읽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말씀을 통해서 용기와 위로와 힘을 얻게 되고 자신감이 넘치게 되고 결국은 행복에 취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하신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그 말씀에 취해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고난도 죽음도 환난도 불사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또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가 있어요. 성경이 쓰여진 기간은 약 1600년간에 걸쳐서 쓰여졌어요. 성경의 맨 첫 권인 창세기는 BC 1500년경에 모세가 기록했어요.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AD 100년경에 사도 요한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주전 1500년과 주 100년을 더하면 1600년 동안 걸쳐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쓰여진 것이에요.
그리고 성경이 쓰여진 장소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3개 대륙에서 각각 다른 저자들에 의해서 기록되었고, 이 책을 기록한 사람들은 왕으로부터 선지자, 목자, 군인, 의사, 어부 등등 40여 명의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이 성경을 기록했어요. 이렇게 시간적으로는 1600년간, 공간적으로는 3개 대륙에 걸쳐서 40명의 성경 기자들에 의해서 쓰여졌기 때문에 성경을 기록한 저자들이 서로 상의한 일이 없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 성경은 마치 한 사람이 쓴 것처럼 그 내용이 전부 통일성이 그대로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겠습니까? 예를 들면 1600년이라고 하는 시간과 3개 대륙이라고 하는 공간을 다 무시하고 지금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자리에서 40여 명의 각각 다른 사람들이 쓴 글을 한데 모아서 책으로 엮어 놓으면 그 내용이 어떻게 다 여러분 똑같겠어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40여 명의 저자가 기록했습니다마는 똑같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쓴 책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쓴 것처럼 그대로 통일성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학자들이나 대학의 교수들이 학문을 연구하는 자세로 성경에 대해서 한 가지만 연구해 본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할렐루야. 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또 다른 증거는 성경 예언의 성취 때문이에요. 성경에서 예언한 예수님의 탄생, 또 예수님의 생애 수난당하신 것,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 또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이 모든 예언이 성취되었거나 또 성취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의 말씀들이 신약 성경에 와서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봐요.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에서 나올 것이라고 이사야서 11장 1절에 말씀했는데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1500년 전에 쓴 책이 어떻게 여러분 이루어지겠냐? 그걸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아니라고 부정할 수가 있겠어요? 또 예수님이 태어날 장소를 미가서 5장 2절에 예언했는데 또 그것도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미가서 5장 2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올 것이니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 말씀이 또 누가복음 2장 6절에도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돼요. 또 예수님께서 동정녀에서 태어나심이 이사야 7장 14절에 기록되었어요.
이사야서는 지금부터 750년 전에 쓴 책인데 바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신 것이 이사야 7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어요. 이렇게 예언한 말씀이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에 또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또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실 것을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에 예언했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갈 거늘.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 25절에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왔느니라. 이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겠어요? 우리는 내일 일도 아니 몇 시간 후의 일도 우리는 전혀 모르는데 1500년 전에 아니면 700년 전에 800년 전에 예언한 그 말씀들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어떻게 사람의 뜻으로 사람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했겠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능력 있고 힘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온 세계 많은 학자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부정하지를 못해요. 만약에 여러분 이 말씀이 부정되는 그런 책이라고 한다면 누가 그렇게 요즘같이 이렇게 밝은 세상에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겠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읽혀지게 된 것, 하나님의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무엇을 먹고 마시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시편 69편 21절에 말씀했어요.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는 초를 마시게 하셨사오니. 예수님이 십자가 매어 달릴 때 바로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줬고 목마를 때는 또한 초를 마시게 돼요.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이미 여러분 구약 성경에 예언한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또 요한복음 19장 33절 36절, 또 마태복음 27장 34절, 거기에 보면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셨더라 그랬어요. 또 그의 뼈가 상하지 않았다고 시편 34편 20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요한복음 19장 33절 36절에도 말씀하고 있어요. 또 시편 22편 18절은 그의 옷을 제비 뽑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느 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군병들이 그냥 뽑은 것이 아니라 예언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일이 그대로 이루어져 왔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을, 이런 성경을 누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이야기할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요.
또 그의 육체가 썩지 않고 영혼이 무덤에 머물지 않았다. 시편 16편 9절과 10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또 사도행전 2장 31절에서 32절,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서 8절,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47절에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과학은 말한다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미국 과학협회의 검토를 받은 책인데, 이 책에 의하면 수학의 확률로 봐서 예수님에 관한 예언들이 우연히 적중될 가능성은 전혀 생각할 수도 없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의 출생지와 동정녀 탄생과 가룟 유다가 은 30에 팔릴 것과 세례 요한의 길을 예비한 것과 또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등등 8가지만이라도 우연히 예수님에게 성취될 바로 수학적 확률의 기회는 1억 100억만 분의 1이 된다고 그랬어요. 한마디로 구약성경의 예언의 성취는 우연히 된 것이 절대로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아멘. 성경의 주제는 무엇으로 됐습니까? 성경은 크게 두 권으로 나누어지는데 우리가 아는 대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에요. 구약 성경을 영어로는 Old Testament 39권으로 되어 있고 신약은 New Testament로 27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합계가 66권이 되는 책이에요. 근데 성경 66권의 주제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루터의 말대로 성경은 예수님이 누워 계신 요람과 같다, 그렇게 말했어요. 마치 베들레헴 구유에 아기 예수님이 누워있듯이 성경 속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이에요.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에요. 그래서 창세기를 읽어봐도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있고, 출애굽기를 읽고 레위기를 봐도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있고, 심지어는 룻기서와 아가서를 읽어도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에요. 또 구약성경에 장차 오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라고 한다면 신약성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에요. 복음서는 구약에 예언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기록한 책이요, 사도행전은 그 예수님을 전파한 책이고, 서신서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하는 것을 증거한 책이고, 요한계시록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말씀하는 그런 책인 것이에요. 이처럼 성경은 모두가 다 한 주제인데 그 모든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모두의 인류의 구세주라는 것이에요. 이런 주제에 대해서 저자들은 자기도 생각하지 못한 사이에 성경을 썼는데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도록 만들었던 것이에요.
성경의 주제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있어요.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이 왜 이렇게 위대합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이 예수님을 가르쳐주고 그분을 통해서 영생을 얻게 해주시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에요. 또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있어요. 요한복음 20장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해요. 또 디모데후서 3장 15절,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성경이 뭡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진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에게 성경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우리가 누구한테 들어야 됩니까? 만약에 우리가 성경이 없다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발견하겠습니까? 또 어떻게 그분을 믿겠습니까? 또 어떻게 그분을 우리가 영접할 것입니까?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못 받는 것이에요. 성경이 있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것을 알게 되었고, 성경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셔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알게 되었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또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알지 못했는데 성경을 통해서 이제 나의 정체성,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한 모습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학교에서 가르쳐 준 게 뭘 가르쳐 줬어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거는 우리 사람은 원숭이 새끼라고 하는 그거밖에 우리한테 가르쳐 준 게 아무것도 없어요. 배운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나라는 것을 우리는 전혀 몰랐습니다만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러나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용서받아야 되고 구원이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가르쳐 주었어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것이에요.
만약에 성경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와 같은 놀라운 진리를 알고 어떻게 반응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에요. 이처럼 구원에 이르는 지혜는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얻을 수가 있어요. 성경은 구원을 알게 하시는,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유일한 하나님의 책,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을 삶의 규범으로 주셨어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게 온전하게 함이니라 말씀해요. 어느 시대든지 성경은 그 시대의 선구자 역할을 했어요. 성경은 죄악으로 인해서 암흑에 처했던 인류에게 소망을 주었고 그 시대 시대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어요. 또 모든 노예들을 해방시키는 자유의 종소리를 성경이 사람들에게 알려줬어요. 인류의 최대의 지식, 그것은 바로 성경이 가르쳐준 지혜였어요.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희생시켜서 박애주의 아름다운 정신으로 살게 한 그 숭고한 삶이 바로 성경에 근거한 그런 영향을 입은 것이에요. 현재 세계 모든 문화의 문명 국가들과 또 정신적으로 세계를 지배했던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가 다 성경을 통해서 귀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지금도 민주주의를 실현하고 국민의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있는 모든 나라들은 성경을 통해서 모든 교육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서 가장 기초적인 원리가 되는 책이 바로 성경인 것이에요. 세계 백화점 왕인 워너메이커는 어릴 때부터 남다른 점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성경을 월부로 사서 열심히 읽기 시작했는데 그 읽기 시작한 때가 겨우 9살 때였대요. 이 사람은 50년 가까이 주일학교 선생으로 봉사했어요. 어느 때 대통령이 그에게 내각의 장관이 되어달라고 부탁하니까 그는 만약 주일날 주일학교의 교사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면 내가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대답했어요. 대통령의 승낙을 받은 그는 기쁜 마음으로 체신부 장관 자리에 앉았어요. 그는 장관으로 있는 동안 매주 워싱턴에서 비행기를 타고 몇 시간 거리가 되는 곳에 가서 주일학교 선생으로 봉사하고 월요일이 되면 다시 또 워싱턴으로 돌아와서 정상적인 정부의 업무를 보았다고 그래요. 이 사람이 노년이 되었을 때 그는 어느 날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이렇게 노인이 될 때까지 참으로 많은 물건들을 샀습니다. 이것을 돈으로 따지면 엄청난 금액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떤 물건보다 귀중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9살 때 1달란트 50센트를 주고 산 성경책입니다. 이것이 나의 일생 동안 산 것 가운데 가장 귀한 것입니다. 이 성경에 의해서 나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덕분에 오늘까지 커다란 과실 없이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오늘도 전 세계와 전 인류와 전 세계를 통해서 영원한 베스트셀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인 것이에요. 성경은 우리 인간의 영혼을 살리는 책이에요. 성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됩니다. 성경은 인류가 누리는 축복의 원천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손에 가지고 있는 최고의 보물이 있다고 하면 성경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 인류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 가운데 가장 위대한 자산은 바로 성경책인 것이에요. 그리고 인류가 자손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줘야 될 최대 보화도 역시 성경인 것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인 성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책임이 따라요. 그것은 곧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순종하는 것이에요. 요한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그랬어요. 우리의 식욕은 건강의 시금석이에요. 식욕이 떨어지면 건강에 적신호가 옵니다마는 식욕이 왕성하면 내가 아직도 젊고 건강하다고 하는 그런 징조예요. 마찬가지로 영혼의 건강은 말씀의 식욕에 따라서 좌우가 돼요. 그리스도에 있는 성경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 되는 거예요. 아기 때는 젖을 먹고 크면 밥을 먹는데 아기 신자는 스스로 성경에서 밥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교회 교역자들이 밥을 먹여줘요. 그러나 신자가 스스로 성경을 파먹고 살 정도가 되면 크게 성장한 징조예요. 성경에서 멀어지면 사단에게 가깝고 성경이 가까워질수록 하나님께 가깝다, 그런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 손때가 묻을수록 마음이 깨끗하고 그의 성경책이 깨끗할수록 마음이 더럽다는 그런 말도 있어요. D.L. 무디는 성경은 당신의 죄를 멀리하게 하고 죄는 당신으로 하여금 성경을 멀리하게 한다 그랬어요. 배고픈 사람처럼 목마른 사람처럼 성경은 식욕과 성경에 대한 갈증이 크면 클수록 영혼이 건강하다는 증거인 것이에요. 성경은 너무도 위대하고 놀랍고 신비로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증거는 충분할 만큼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성경의 주제는 예수님이에요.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쓴 기록이고, 우리로 하여금 그 예수를 믿어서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큰 선물이에요. 그리고 성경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규범으로 주신 책이 바로 성경인 것이에요. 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 여러분의 가정과 자손들에게 영생을 얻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것은 이제 공부한 우리 네비게이토 7기 우리 여러분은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으니까 이제 여러분은 그것을 혼자만 가지고 있으려고 하지 말고 이제는 배운 말씀을 기초로 해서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교회 학교에 들어가서 유치부든지 아니면 유년부 학생들도 좋아요. 아니면 연세가 드신 노인들에게도 좋아요. 복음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듣기만 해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데 꼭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배운 것을 가르치고 섬기는 일에 사용해야 돼요. 학생들이나 어르신이나 아니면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섬기는 일에 힘을 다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디모데후서 3장 15절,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는 그를 어려서부터 가르쳐서 훌륭한 사람을 만들었는데 여러분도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든지 듣기만 하면 생명에 이르는 축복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어져 있어요. 꼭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1년여 동안 네비게이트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오늘 수료식을 갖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수료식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잘 또 가족과 형제와 또 교회 부서에 나가서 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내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축복이 되는 생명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